손흥민 선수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언론 제보도 시도했었다. 손흥민의 아이를 가졌다면서 손흥민 선수를 협박하고 돈을 뜯어낸 일당들이 구속됐습니다. 영장심사 6시간 만에 발부된 구속영장이었는데요. 법원 출석 당시 모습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점 위주로 영장 실질심사 설명하겠습니다. 손흥민 선수 측에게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진행할게요. 혐의 인정하십니까?
진행할게요. 예, 협조 부탁합니다.
여전히 임신했다고 주장하시는 겁니까? 손흥민 하실 말씀 없으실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예, 인정합니다. 다 죄송합니다.
7천만 원 추가로 요구하신 거 맞을까요? 이유?
죄송합니다.
증거인멸 우려와 또 도망, 도주의 우려가 있다면서 결국 두 사람은 다 구속이 됐습니다. 이미 알려진 것처럼 구속된 여성은 손흥민 선수에게 이미 3억 원을 받아갔고 챙겼고, 이제 다른 남성, 40대 남성 A씨는 추가로 7천만 원 정도를 받아내려다가 미수에 그친 그런 혐의를 받고 있죠. 그런데 이 남성이 지난달에 기자들에게 접근을 해서 장윤주 변호사님, 제보해주겠다.
네.
손흥민 선수와 관련해서 엄청난 게 있으니 제보해주겠다.
네.
제보해줄 테니 돈 좀 달라. 뭐 이런 얘기들을 했다면서요.
그렇죠. 이 구속된 여성 같은 경우에는 작년 6월에 관련된 뭐 태아의 초음파 사진을 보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알려졌는데요. 이 남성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지난달에도 4월 달에도 일부 기자에게 이메일을 보내서 제보할 게 있다라고 하고 그리고 사례금을 요구하는 그런 내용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아마 구속이 바로 된 것은 당연히 뭐 증거인멸 우려나 도주 우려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죄질 자체도 수사기관에서 봤을 때도 별로 좋지 않게 보고 있는 점도 작용을 한 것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일단 아직은 수사 중이기 때문에 수사 결과를 보고 좀 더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경찰도 수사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또 짚고 가야 될 게 이 여성, 20대 여성 실제로 임신을 한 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신 진단을 받은 사실은 이제 확인을 했습니다. 이 여성이 아이가 없는데 손흥민 선수에게 아이가 있다라고 얘기한 건 아닙니다. 아이는 임신했었고. 근데 이제 이 아이가 과연 손흥민 선수의 아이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아이인가. 이제 이게 확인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근데 법적으로 명확히 해야 될 거는 그 얘기가 이 아이가 손흥민 선수의 아이인지 아닌지가 공갈의 성립에 좌우하는 결정적인 요소는 아닙니다.
요게 어떻게 되느냐. 그렇습니까?
예, 실제 사실이더라도 누군가의 치부를 폭로하겠다라는 내용은 공갈죄의 협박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임신을 했고 너와의 혼외의 관계로 아이가 생겼다는 걸 언론에 폭로하겠다. 만약에 이렇게 했으면 이거는 이제 협박으로 인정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그러니까 실제 손흥민 선수의 아이인지 아닌지 상관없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그 자체가 허위였으면은 그건 공갈죄 성립이 거의 이제 확실해지는 영역이고, 만약에 이제 손흥민 선수의 아이라면은 기존의 판례하고 하나 분석해봐야 되는 게 2013년경에 유사한 사례가 하나 있었는데 준재벌이 혼외의 관계를 통해서 임신이 됐는데 여자하고 이 아이를 없애라 마라 옥신각신이 있어서 50억을 지급하고 낙태를 했던 사례가 있었어요.
네. 네.
그리고 낙태가 확인되자마자 그 준재벌이 바로 공갈죄로 고소를 했는데 무죄가 났어요, 그때는.
아하.
왜냐하면 이제 사실관계를 잘 따져야 되는 게 그때 사안에서 그 여자는 나는 낳겠다, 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해서 그냥 입을 다물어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남자가 자기가 후계 구도나 상속 문제에 영향이 있을까 봐 애를 없애라 없애라 자기가 먼저 요구를 했다. 그러니까 여자가 뭔가를 폭로하겠다 이런 해악의 고지를 먼저 해서 돈을 받아간 게 아니라 남자 쪽에서 자기의 이해관계가 먼저 작동했던 걸로 보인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례에서는 비슷하게 돈이 오고 가고 임신 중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죄가 됐는데 여기에선 지금 구속영장이 발부됐던 걸 보면은 폭로하겠다라는 얘기가 어느 정도 확인됐던 걸로 보인다. 그러니까 진실한 내용이더라도 폭로하겠다라는 거는 공갈죄 성립 가능성이 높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구속이 된 걸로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여자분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내가 돈을 뜯어내기 위한 행동을 어떻게 했는지, 요게 이제 수사의 포인트.
네.
그리고 그 남자에 대해서는 별로 의문 없이 공갈 미수죄는 성립된 걸로 보이고, 자기가 당사자도 아니고 돈을 받을 권리가 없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제보하겠다, 폭로하겠다 이런 식은 이제 성립 가능성은 뭐 거의 뭐 확실에 가까워지고, 여자분은 예전 판례하고 비교해서 좀 따질 부분이 있긴 하다. 이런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양모 씨와 용모 씨 3억 원을 이미 받은 20대 여성 양모 씨, 그리고 7천만 원을 받고자 했던 지금 40대 남성 용모 씨, 요 두 사람의 상황은 구속이 됐고, 그리고 경찰 조사가 진행 중이고, 지금 구자룡 변호사님 말씀대로 공갈 협박 혐의는 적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은 과연 그 아이가 손흥민 선수의 아이냐 아니냐 뭐 이런 부분들인데, 지금 일단 확인된 바로는 임신을 했던 건 맞고, 그리고 이 여성은 중절 수술을 했습니다. 자, 장은주 변호사님, 이 상황에서의 손흥민 선수의 아이인지 아닌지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길은 있습니까?
네.
혹시라도?
그래서 일단 수사기관에서도 그 부분은 좀 까다로운 문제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지금 현재 임신 상태인 것도 아니고 뭐 아이를 낳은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이미 중절 수술까지 마친 상황이 맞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그때 그 임신한 아이가 누구였는지를 지금 의학적으로 밝히는 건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요. 그러나 수사기관에서는 또 관련된 정황을 수사해 볼 수는 있습니다. 특히 나눴던 대화라든지 또는 그 여성의 그 당시의 행적이라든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와 뭐 만남을 가졌던 그때 그 시기가 맞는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당시의 사정들을 좀 추정해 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 수사기관으로서도 범죄 사실을 확정하기 위해서라도 이 관련된 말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좀 확인해 볼 가능성이 있어 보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수사기관이 관련해서 뭐 여러 그 참고인들의 진술이라든지 당시 상황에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복귀하는 과정 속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은 드러날 가능성도 남아는 있다라고 봐야겠습니다.
최병욱 위원님, 지금 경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난 것들을 보면 각서를 썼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각서에 30억 원, 그러니까 이걸 외부에 알리면 30억 원을 이제 손흥민 선수에게 이 여성이 지급해야 된다는 내용의 각서거든요.
네.
요 내용도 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손흥민 선수가 3억 원을 주면서 이제 그 돈을 더 달라고 할 가능성 뭐 이런 걸 입막음하기 위해서 이제 써놓은 거에 불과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실제 그 후에 진행되는 과정을 보면 그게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이 각서 같은 거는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요. 더군다나 이게 이제 이 여성이 그 다른 용모 씨라는 다른 남성과 함께 이번에는 이제 다시 협박에 나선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처음에 여성이 뭐 폭로했을 경우에 뭘 어떻게 하겠다고 쓴 각서, 이거는 뭐 법률적으로는 좀 따져봐야 되겠지만 뭐 이 사건 전체로 봐서는 큰 의미는 없다고 봅니다.
알겠습니다.